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입니다. 오늘 무서운 사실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골프를 시작할 때 셋업이라는 걸 배우죠. 그러니까 뭐 어드레스, 준비 동작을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서 뭐 이것저것 몸은 어떻게 하고 발은 어떻게 하고 뭐 하다가 마지막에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것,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정렬을 해라라고 합니다. 이 스퀘어라는 건 뭐냐면 이 클럽 페이스 면이 타겟을 기준으로 직각이 되게끔 만들어라. 즉 클럽 페이스가 타겟을 보게끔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엄청나게 무서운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골프를 망치고 있다면 과연 여러분들 계속 이 쓸데없는 스퀘어를 고수하시겠습니까? 제가 바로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 네, 우리가 골프 형태를 보면요, 프로 선수들이 정말 대회에 나가서 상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생계형 골프 스타일이 있고요. 뭐 생계형이라고 해서 이 우리가 뭐 못 먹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로 직업을 삼고 있는 직업형 골프가 있고, 그리고 레저형 골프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가 레저형 골퍼들이죠. 그래서 나는 정말 즐겁게 쳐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직업형 골퍼들, 뭐 생계형 골퍼들, 이분들을 보면요, 스퀘어를 놓고 치게끔 연습을 합니다. 항상 직각이 돼야 되고 이거에 따라서 몸을 맞추고 어깨도 정렬을 하면서 어떻게든 이 클럽 페이스 방향을 타겟에 직각이 되게끔 놓고 골프 스윙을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핀에다가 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페어웨이가 좁은 대회 현장에서는 드라이버를 완전히 페어웨이에 올려야 그 다음에 핀을 공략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페어웨이 가 있다 하더라도 그린에 올려서는 상금을 많이 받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무조건 핀 옆에 붙여야 돼요. 그러니까 그들이 늘 연습하는 건 공이 맞고 안 맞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핀 쪽으로 날아갈 수 있느냐, 왼쪽으로 돌려서 날아갈 수 있느냐, 오른쪽으로 돌려서 날아갈 수 있느냐, 똑바로 쳐서 날아갈 수 있느냐, 이것만 고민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페이스를 그쪽에다가 맞추고, 맞춘 상태에서 막 어깨를 정렬을 하고, 여기에서 손목을 쓰면 조금이라도 비틀어지면, 생각해보세요. 아이언샷을 했는데 핀 옆에 2m에 붙은 선수하고 핀 옆에 7m에 붙은 선수하고 같이 온그린은 똑같지만 그린 적중률은 똑같지만 누가 버디 찬스가 더 많겠습니까? 누가 버디를 더 쉽게 잡겠어요? 당연히 2m에 붙인 선수가 기회가 더 많겠죠?
확률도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은 연습을 할 때 공을 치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핀에 붙이려고 하고 어떻게든 페어웨이에 올리려고 연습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은퇴를 했을 때 여러분께 골프 레슨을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선수로서의 기준을 가지고 레슨 시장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square, square, square 하고 이 여기서요. Squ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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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quare 만들어서 스퀘어하고 몸이 돌아가면서 이걸 스퀘어를 만들어주고 스퀘어를 해야 되고 스퀘어를 만들어서 공을 똑바로 보내줘야 됩니다. 이러한 레슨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기본기가 잡혀져 있지 않고 어떠한 몸이 골퍼로서 몸이 돌아가지도 않는 그런 분들에게 말도 안 되는 이 스퀘어로 치라고 하는 엄청난 부담감을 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스퀘어를 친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여러분들은요, 어떻게든 기본적으로 공을 왼쪽으로 날리는 연습 먼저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운동 방향이 왼쪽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했을 때 몸의 회전 방향이 왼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왼쪽으로 돌렸을 때 공이 진짜 그쪽으로 날아가는 습관이 되어야 여러분들은 골프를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둔다는 건 공을 그쪽으로 치기 위한 거지만 우리가 공을 왼쪽으로 칠 거면 이걸 스퀘어로 둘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옥스윙의 시작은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두는 게 아니라 클럽 페이스를 굉장히 많이 닫게 합니다. 1시간 정도는 닫게 해요. 시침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닫은 상태에서 놓고 어떻게든 우리는 몸이 왼쪽으로 도니까 공도 왼쪽으로 날아갈 수 있게 일단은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 스윙은 직선형이 아니라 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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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이 아니라 골프공은 당연히 왼쪽으로 날아가야 한다 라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게끔 만드는 것이 옥스윙에 있어서 가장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봅니다. 여러분들이 스퀘어로 치는 거, 물론 여러분들이 중급자, 상급자가 됐을 때는 어느 정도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놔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가지고 앞쪽으로 보내려고 하는 노력 중요하지만 이러한 노력으로는 여러분들은 잃는 게 너무 많아요. 스피드도 잃고 비거리도 잃어요. 그래서 어떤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신다고 보면 뭐 70대를 치고 언더파를 치고 그런 분들 많지 않잖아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고정관념을 버려야 되냐면 스퀘어로 공을 똑바로 친다는 사실 자체를 버려야 돼요. 왜냐하면 골프 스윙에는 직선 구간이 단 1mm도 없어요.
그건 선수들의 영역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클럽 페이스를 상당히 많이 닫고, 잡고 닫는 게 아니라 닫아놓고 잡는 거예요. 닫아놓고 잡은 상태에서 왼쪽으로 팍 했더니 공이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내가 돌리는 방향으로 공이 가는구나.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핸들을 돌리면 몸이 같이 그쪽으로 틀어주면서 좌회전을 우리가 시도하는 것처럼 마찬가지 클럽 페이스를 닫아놓고 잡고 이 상태에서 당연히 클럽 페이스를 닫았다는 건 공이 어디로 날아가겠다는 거예요. 왼쪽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으로 날아가게 하는 이러한 습관을 들여야 여러분들이 프로처럼 흉내 내는 데 있어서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을 갖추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시리즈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클럽 페이스를 닫은 상태에서 똑바로 치는 걸로 전환하는 과정, 우리가 hip turn을 뭐 하는 이유, 이런 모든 것들이 옥스윙에선 설명이 됩니다. 그 출발점은 클럽 페이스를 닫고 시작하는 거예요. 클럽 페이스를 완전히 1시간 정도 닫아놓고 나는 왼쪽으로 돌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왼쪽으로 갑니다. 내가 돌리는 방향으로 공이 날아간다는 것. 이건 처음에 골프적인 성격으로 접근할 땐 굉장히 부담스럽지만 매우 중요하고 필요한 요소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조금 많이 닫았는데 조금 덜 닫아봐요. 아까 1시간만큼 닫았는데 이제 30분만 닫습니다. 30분 닫은 상태에서 또 왼쪽으로 치면 오? 돌긴 돌지만 공도 뜨고 훨씬 덜 도네. 자, 이번에는 15분만큼 닫습니다. 아까 1시간, 그리고 30분, 15분만큼만 닫아요. 15분만큼만 닫고 나는 또 좌회전 쭉 돌리면 오? 이번엔 거의 똑바로 가다가 왼쪽으로 휘네? 야, 신기한데? 자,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퀘어로 둬봅니다. 스퀘어로 둬봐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또 왼쪽으로 쳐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오? 거의 똑바로는 가지만 드로우 구질이 나는데 또 이번에는 일부러 15분을 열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연 상태에서 잡은 거예요. 그러면 연 상태에서 잡고 좌회전을 했더니 아, 거의 오른쪽으로 날아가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내가 주도적으로 몸이 회전한다는 걸 인식하지 못하면 프로들을 흉내내는 그러한 좌회전은 여러분께 아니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오늘은 제가 이 시리즈로 한 10편 정도 쭉 진행해 볼 텐데요. 정말 여러분께 소중한 정보를 드립니다. 스퀘어, 여러분을 죽이는 암적인 존재입니다. 우리 몸은 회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이 회전하는 것과 같은 방향으로 공이 돌아간다는 느낌을 받을 때 안정감을 갖고 자신감을 갖고 공의 방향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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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꿀 수 있게 됩니다. 선수들이 말하는 회전, 선수들이 말하는 hip turn, 모든 걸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옥스윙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십시오. 이 시리즈 계속되니까 눈 크게 뜨고 귀 쫑긋 세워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무서운 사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